쟤 잠수인가 본데? 저 어디까지 날아가니?
떨어졌다. 야, 이거 그냥 목라이, 이거 얘 1번 핑 가나 본데?
뭔 일이야?
야, 이거 우리 목라이 쪽 먹고.
아, 씨발. 점프했는데 거기에. Thank you.
갑시다. 태양보다 더
아, 씨발.
어디 박은 거야, 쟤는?
어, 매미. 매미. 어,
매미?
아니었나?
뭐가
아, 그래, 그래. 그참, 그참. 뭐지? 봉쇄죠?
<laughs> 뜨거워.
어, 저 죽겠는데?
아,
죽었잖아. 무대인 것 같은데?
최소 두 대.
세대. 한 명 와봐. 동계 타봐.
어, 나?
<laughs>
아, 저 다시아가 있구나. 저 뒤에 저것도 유아재야?
어,
뭐? 뭐야?
안쓰러웠다.
나 이거 뭐야? 무슨 그 군대 드라마에서 많이 봤는데 막 여기다가 수류탄 넣는 거 막. 이게 들어가지 마라.
문 안 닫혀, 왜?
와, 네.
문이 없어.
아,
<laughs> 아니, 뭐하냐, 바보야.
여기 600 겁나 많음.
동규 동규야.
왜 안 터지지? 펑.
멍청아.
자기장 들어가야 됨.
왜 안, 왜, 왜 안 터짐?
그냥 바보 아니야, 이거.
펑.
우리 여기를 먹어놔야 될 것 같은데 저기서 소리 나지 않았냐 좀 전에?
아니야, 멀었어, 그거는.
그래? 저기
저긴 먹을만해.
진짜, 진짜 뷰가 미치겠네 그냥.
먹어놓는 게 다음 거 털기 편하겠다.
어휴, 빵댕이 튼실한 것 봐.
아직 flare 아무도 안 썼다?
한옥은 flare 잘 안 쓰잖아.
에,
오, 오,
오호. 어.
<laughs> 구른다.
그만 굴러 제발.
어,
죽여주십시오.
나 방금 목뼈가 지그재그가 된 느낌이야.
오랄경 저장.
여기 M79.
나 뭐 찍어야 되냐? 여기 비존.
<laughs>
여기 P1911.
여기 스파이크 트랩.
진짜 쓸모없는 새끼 대회가 돼버렸네. P92.
<laughs>
한번 찍고 지울게. 건물 안에 둘이다. 나이스, 한놈 기절.
나 건너편 초록핑 먹어놓을게.
어이. 확킬 냈어. 다운된 놈.
잡았어, 잡았어.
하나 더, 하나 더, 안에 하나 더.
안에 둘이었어.
건물 안에 둘이었어. 창고 안에 둘이었어.
모구야 필요하면 타.
지금 해야겠다. 오케이.
어, 오케이, 이쪽 끝.
잡았어, 잡았어.
창고에서 나온다.
나왔다, 창고.
뭐 새끼야. 뭐 꺼져 새끼야.
어딨어? 어딨어?
여기 여기.
거기 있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어쩔 BRDM 재밌네.
초록핑 잘 밀었다, 여기 창고.
음.
음.
뭐 이거 옷 겨드랑이가 까만색인데?
어, 땀을 얼마나 흘린 거야.
어, 털이었던 거임.